안녕하세요, 비트티비입니다. 이 암호화폐, 특히 이제 엑스알피 같은 경우 어, 가장 사람들이 빨리 받아들이는 계기가 되는 그 사건이 일어난다면 그거는 계기가 이게 맞나요? 한글이? 한글도 안 쓰다 보니까 암호화폐를 받아들이는, 엑스알피를 받아들이는 디지털 currency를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계기가 시발점이 될 수 있는, 음, 트리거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저는 제이의 역병, 전염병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지금 어쩌면 그 빌드업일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독감, 음, 또 코로나 굉장히 또 발생률이 또 높아졌고, 이천이십오 년 제가 제이의 코비드 나인틴이 창궐할 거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저 때가 되면, 저 때가 되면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야기했던 이 금융 문맹, 어, 이거는 뭐 자연적 금융 문맹국일 수도 있고 인위적인 금융 문맹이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지금 시대의 금융 시스템 자체는 어, middleman들이 필요하니까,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들이 필요하니까, 중재자가 필요하니까. 근데 그런 금융 업무 자체를 못하게 돼버리면 소비를 할 수 있는, 거래를 할 수 있는 루트가 작아지면 사람들이 원하겠죠. 인터넷만 사용이 되면 가능한 거래의 도구를. 지금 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본 지금 지진설, 이것도 지금 뭐 이거 유튜버들이 이야기하는 건 그런 것 같다 하는데, 공중파에서까지도 지금 계속 암시를 하고 있잖아요. 암시를. 근데 이런 것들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계속 사람들은 공포. 지금 중국은 대놓고 일본에 땅 사지 마라 하고 이야기를 했고, 여행 스케줄들이 거의 다 취소가 캔슬이 되고 있다고 해요. 근데 계속해서 지금 공중파에서도 에스비에스, 엠비씨, 케이비에스, 와이티엔에서까지도 그 예언가? 예측가? 그 일본의 여성분 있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해서 뭘 주고 있다? 공포를 주고 있어, 공포를. 어, 정말 뭐 스테이블 코인, 비트코인, 암호화폐, 리플, 엑스알피, 이더리움에 대해서 그렇게 비아냥거렸던 지식인들이 그들의 생각이 점점 바뀌고 있잖아요. 안 그래요? 어제 대선 후보, 후보 어, 티비에 출연해서 유에스디씨, 유에스디티 이야기 하잖아요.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그러니까 알까요? 결정적 힌트 제가 두 가지 이야기했죠. 결정적 힌트. 유발 하라리가, 유발 하라리가 왜 미쳤다고, 더블유이에프 오른팔이잖아요. 얘가 대외적으로는 되게 이미지가 좋은 건데, 제가 유발 하라리 영상 보여드렸죠, 여러분들에게. 초코칩 박아야 된다, 씨비디 써야 된다, 대놓고 이야기 하잖아요. 얘는. 왜 유발 하라리가 이재명을 만나러 갔을까요? 이재명 후보자를. 이거 어이없는 상황 아니었나요, 여러분들? 뭐 그런 상황들 예측이나 하셨어요? 저 만남에서 뭐가 생각이 나세요, 여러분들? 이미 정해졌다. 어떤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어떤 이야기를? 당연하죠. 씨비디씨 이야기를 했겠죠. 제가 두 개 있다 그랬죠, 힌트가. 이 하나는 바뀌지 않는 한국은행 총재예요. 누굽니까? 이창용입니까? 굉장한 힌트예요, 이거는. 바뀌지 않았어. 다 바꿔도 얘는 바꾸면 안 돼. 이런 어떤 룰이 있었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창용은 알고 있다예요. 이미 다가오는 시대. 디지털 컨텐츠의 시범 국가, 시험 국가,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우리나라 가장 빠르고 가장 광범위하고 와이파이가 잡히지 않으면 가장 헐레벌떡하는 어지럼증이 생기는, 스마트폰이 없으면 아무 일도 하지 못하는 전 세계 유일한 민족, 국가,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그러니까 모든 디지털 컨텐츠를 리트머스 종이처럼 빨아, 빨아들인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게 꽤 오래전부터 그랬어요. 그리고 어, 전 세계 사람들은 우리나라를 주시하고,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암호화폐 광풍이 불었잖아요. 그들에게는 시험 테스트였어요. 근데 좋아하더라. 활성화가 되더라. 사람들이 몰리더라. 방금 제가 했던 이야기들은 제가 어떤 책에서 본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느낀 것들이에요. 느낀 것들. 그렇구나. 그러니까 씨비디씨도 마찬가지라. 씨비디씨도 유발 하라리와 이재명 유력 후보와의 만남. 그리고 제가 오늘 방송에서 살짝 이야기했던 클라우스 슈왑, 그리고 어, 교황 서거, 비트코인 팔십팔 케이, 팔십팔, 팔십팔, 팔십팔. 팔은 수비학적 언어로 사이클 하나 더. 지금 살짝 빠져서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한 번에 더 큰 차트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면 나올 거라고. 알트 불장은 와요. 알트 불장은 한 번 정도는 온다는 얘기. 알트 불장은 돈놀이를 해야 되니까, 돈 세탁을 해야 되니까. 암호화폐는 아직까지, 특히 비트코인, 이더리움, 음, 그 외 코인들은 아직까지도 저는 그런 생각을 한다니까요. 달러의 흡수.
뿌린 달러를 흡수하는 공간. 자, 이게 일본이에요. 미국이 뿌린 달러를 소멸시키는 공간. 여러분들은 다 빚으로 투자하고 여러분들의 소득으로 투자를 하지만 결국 여러분들이 노동을 해서 버는 돈 자체가 이자라는 거예요. 빚이라는 얘기예요. 빚. 그 돈을 소멸시켜야 새로운 돈을 찍을 거 아닙니까? 그게 돈이 돌아가는 신용창조 그런 목적인데, 응? 달러 흡수, 그리고 두 번째는 달러 세탁. 이 두 가지예요. 두 가지. 크게 보면 왜 주식시장이 나왔는데 암호화폐 시장이 또 열렸나 생각을 해보세요. 주식은 포화 상태야. 포화 상태. 그리고 데이터가 너무 정확해. 어디서 들어왔고 어떻게 나가는지가 다 노출이 될 수밖에 없어. 근데 아직까지 암호화폐는 그렇지가 않잖아요. 왜 정확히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에스이씨 소송을 마무리 짓지 않을까요? 그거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응? 그러면 아직 그 시스템이 완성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도 된다는 거예요. 응? 그 시스템이. 요렇게 듣다 보니까 알알유에스디와 엑스알피, 미국채, 종이달러 뭐 이런 것들이 상상이 되잖아요. 상상이. 이게 제가 보는 건, 제가 보는 건 이 두 가지예요. 암호화폐는. 종이달러는, 종이달러는 어쨌든 은행으로 다시 돌아와야만 찢어버리든, 어, 삭제시키든 없애게 하든가 그게 가능한데, 디지털은 얼마나 간단해요. 디지털로 보이는 이 숫자 노름은 얼마나 간단해. 정보를 갖고 있는 자, 권력을 갖고 있는 자의 악재 하나가 순식간에 이조 달러, 삼조 달러를 순삭시켜버리는데 얼마나 간단하냐고. 돈을 없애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응? 자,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왔고 이제 세팅이 끝나야지. 그들이 원하는 프로그램이 끝나야지. 프로그램이. 그래야만 이제 대놓고, 어, 오픈을 하겠죠. 오픈을 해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달러를 흡수한다. 흡수. 그리고 달러를 세탁한다. 지금 한 번 정도 세탁할 때가 됐어. 이 세탁 과정에서 뭐가 나오냐? 알트 불장이 나온다. 알트 불장이. 내일 아침 방송이 없어요. 어, 오늘, 어, 좀 피곤해서, 어, 좀 쉬었더니 영상 하기가 싫더라고. 그래서 안 했어요. 알트 불장이 온다.
지금은 흡수가 아니라 세탁 시점이다. 그리고 팔팔팔팔팔팔, 걔네들은, 형님들은 그렇게 숫자로 장난치는 걸 되게 좋아해. 그걸 인정해야 돼요. 숫자로 장난치는 걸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뭐 약간 기분 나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제가 양떼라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이 일반 시민들을 노동력을 가지고 돈을 버는, 노동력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버는 일반 평민들, 평민들. 그들이 보기에는 동물원 안에 원숭이처럼 보일 수도 있다니까요. 바나나를 쥐고 먹을래? 말래? 줄 것 같아? 안 줄 것 같아? 이제 그거를 숫자를 통해서, 수비학을 통해서 힌트를 준다고요. 힌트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일상을 즐기고, 어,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 늦게까지 일을 하고 거기에 준하는, 어, 돈을, 돈이란 걸, 어, 얻지만 그 모든 것들이 결국 그 하나의 사이클이에요, 사이클. 상상이나 했겠냐고요. 대선 후보들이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에 대해서 논쟁을 하고 있어. 그리고 일반 사람들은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 관심도 없어. 이 컴퓨터 안에, 프로그램 안에 어떤 씨피유가 들어가 있는지, 어떤 반도체가 들어가 있는지 여러분 궁금하세요? 알아야 돼? 몰라도 돼요. 그러니까 일반 시민들은 알엘유에스디가 뭔지를 몰라. 엑스알피가 뭔지 모르면서 결국 사용하게 될 거란 거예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돈은 그렇게 움직이니까 항상 그래왔고.